안녕하세요. 이 이야기는 건강음료 업계에서, 아니 어쩌면 심지어 병원에서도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불편한 진실입니다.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매일 마시던 그 착한 음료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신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 말이죠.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놓치지 마세요. 저는 33년간 오직 신장 질환만을 연구해 온 전문가 최종현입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더 이상 잘못된 정보 때문에 소리 없이 고통받는 분들을 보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신장을 살리는 진짜 비밀을 알게 되어 만성피로와 부종에서 벗어나 활기찬 에너지를 되찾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이 영상을 어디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서운 현실부터 직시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 우리 신장은 정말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하루에 무려 180엘라 되는 피를 걸러내면서도 쉬지 않고 일했죠. 마치 24시간 내내 돌아가는 거대한 정수 공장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완벽했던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수십 년간의 혹사로 신장 속 작은 여과기들, 즉 사구체가 점점 낡고 지쳐갑니다. 40대부터는 매년 1%씩 신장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죠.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문제는 여기에 더해 여러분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물 대신 하루 종일 마시던 그 차들이 신장을 더욱 빠르게 혹사시키고 있었다는 겁니다. 건강하려고 마신 차가 오히려 신장을 쉬지 못하게 만들고 있었던 거죠. 신장 파괴자 1. 옥수수수염차. 첫 번째 신장 파괴자, 바로 옥수수수염차입니다. 특히 물 대신 하루 종일 마시는 습관이 치명적이죠. 네? 옥수수수염차가 붓기 빼주고 이뇨 작용에 좋다고 들었는데요. 맞습니다. 바로 그 이뇨 작용이 문제입니다. 옥수수수염차는 분명 이뇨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 전문의들이 가장 경고하는 것이 바로 이 옥수수수염차입니다. 경희대병원 신장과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만성신부전 환자에게 옥수수수염차는 이뇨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칼륨이 과도하게 축적되면서 신장의 독으로 작용합니다. 심한 경우 심장마비까지 일어날 수 있다고 하죠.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신장은 70% 이상 망가질 때까지도 이상 증상을 잘 나타내지 않는 침묵의 장기입니다. 그런데 옥수수수염차의 이뇨 작용이 붓기를 빼주니까 신장병의 핵심 증상 중 하나인 부종을 느끼지 못하게 만듭니다.
신장내과 전문의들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몸이 자주 부어서 옥수수 수염차를 수시로 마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신장병을 조기에 발견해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놓쳐버리는 겁니다. 결국 건강음료로 마신 옥수수 수염차가 신장병 조기 발견을 방해하고 병을 악화시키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 이미 신장에 이상이 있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물 대신 옥수수 수염차를 하루 종일 마시면 신장 기능이 급격히 나빠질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신장 파괴자 2 결명자차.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신장 파괴자는 바로 결명자차입니다. 특히 물처럼 하루 종일 마시는 습관이 치명적이죠. 결명자차는 눈 건강에 좋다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도 눈을 밝게 하고 변비 해소에 도움이 되죠. 하지만 여기에도 숨겨진 위험이 있습니다. 결명자는 강한 이뇨 작용을 합니다. 신장내과 전문의들의 공통된 의견이 뭔지 아십니까? 결명자차는 마시는 만큼 배출됩니다. 수분을 흡수한 만큼 배출시키는 작용이 있어서 실질적인 수분 흡수량은 거의 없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결명자에는 사포닌과 안트라퀴논 계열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이 간에도 작용해서 해독 효소를 자극합니다. 이 과정에서 신장의 사구체, 즉 여과 필터 조직에 이중 부담을 주게 되죠. 간은 독소를 분해하는 기관이고 신장은 그 분해물을 배출하는 기관입니다. 결명자차를 물처럼 자주 마시면 간이 처리한 대사산물이 신장으로 한꺼번에 몰리게 되고 결국 신장에 엄청난 이중 부담이 생기는 겁니다. 실제로 만성 신장 질환자가 결명자를 마신 뒤 소변 검사에서 수치 이상을 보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전문의들은 결명자를 하루 100ml 이하로 제한하고 물 대신 마시기보다는 가끔씩 드실 것을 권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신장 파괴자 3 보리차 과도한 섭취 시. 세 번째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바로 보리차조차도 과도하게 마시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뭐라고요? 보리차도요? 네, 맞습니다. 보리차 자체는 건강에 좋은 음료입니다. 카페인도 없고 베타글루칸 같은 좋은 성분도 들어있죠. 하지만 보리차에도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신장이라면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물 대신 보리차를 하루 종일 마시면 칼륨이 체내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보리차 속의 사포닌 성분이 신장에 가벼운 이뇨작용을 유발하면서 전해질 농도와 수분 균형을 무너뜨릴 위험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차의 공통점이 뭘까요? 모두 건강해 보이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물 대신 하루 종일 마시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것이 함정입니다. 적당량을 마시면 괜찮지만 물처럼 하루 종일 마시는 순간 신장은 쉬지 못하고 계속 일해야 합니다. 신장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70%가 망가질 때까지 아무런 증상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물 대신 차를 마시는 사이 신장은 조용히 비명을 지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현실입니다. 2023년 3월 부산에 사시는 방영숙 씨, 당시 68세셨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사시면서 손주들을 돌봐주셨죠. 그녀는 건강에 지대한 관심이 많으셔서 매일 아침 옥수수수염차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붓기를 뺀다는 생각에 낮에도 옥수수수염차를 물처럼 수시로 드셨고요. 저녁에는 눈 건강을 위해 결명자차를 물 대신 마셨습니다. 그렇게 3년을 꼬박 보내셨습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깨면 온몸이 붓는 듯한 묵직함과 피곤함이 느껴졌지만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숨이 점점 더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조금만 움직여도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것 같았죠. 소변량도 눈에 띄게 줄어들고 밤에는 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로 다리에 쥐가 자주 났습니다. 하지만 방 씨는 이 모든 것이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옥수수수염차가 붓기를 빼주었기에 신장 이상으로 인한 부종이 더 심해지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던 거죠. 2023년 2월 어느 날 방영숙 씨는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고통에 온몸이 퉁퉁 붓고 숨이 가빠 응급실에 실려오셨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은 이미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사구체여과율 GFR이 28이었습니다. 정상 수치가 90 이상인 것을 감안하면 28은 만성 신장질환 4기 투석 직전 단계였습니다. 혈중 크레아티닌 수치는 3.2, 혈중 칼륨 수치는 6.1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심각한 전해질 불균형과 독소 축적으로 언제 심장마비가 와도 이상하지 않을 위험한 상황이었죠. 방영숙 씨는 제 손을 꼭 잡으시더니 메마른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하셨습니다. 원장님, 제가 뭘 잘못한 건가요? 평생 남한테 피해 한번 안 주고 살았는데 건강관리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건가요? 이제 투석하면서 살아야 한다니 손주들한테 짐만 되는 것 같아서 차라리 그녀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깊은 절망감과 배신감, 그리고 자신의 몸에 대한 원망이 뒤섞인 듯한 감정이었습니다. 그녀의 손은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가슴에서는 불규칙한 심장 박동이 느껴졌습니다. 옆에서 그녀의 아드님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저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저는 방 씨의 손을 따뜻하게 잡고 차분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머님, 어머님은 잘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던 그 차들이 물 대신 하루 종일 마시는 그 습관이 신장을 쉬지 못하게 만들고 과로시켜 망가뜨린 겁니다. 옥수수수염차의 강한 이뇨 작용이 신장병 증상을 가리고 결명자차의 과도한 섭취가 신장에 이중 부담을 준 과정을 조목조목 설명해 드렸습니다. 방 씨는 고개를 끄덕이시면서도 계속 눈물을 닦으셨습니다.
그럼 원장님, 이제라도 방법이 있을까요? 저 같은 사람도 나아질 수 있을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실낱 같은 희망이 묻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부터 희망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제가 33년간 연구하고 임상에서 직접 확인한 신장 기능을 회복시키는 기적의 음료 3가지를 공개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기적의 음료 1. 따뜻한 맹물. 첫 번째 기적의 음료는 바로 따뜻한 맹물입니다. 뭐라고요? 그냥 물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신장 치료제입니다. 신장 전문의들이 한결같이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깨끗한 물을 적당량 꾸준히 마시는 것. WHO가 권고하는 하루 물 섭취량은 1.5L에서 2L, 약 8컵 정도입니다. 체중 곱하기 30ml가 적절하죠. 예를 들어 체중이 60kg라면 하루 1.8L가 기준입니다. 물은 신장에 가장 편하게 처리할 수 있는 액체입니다. 여분의 성분이 없으니 신장에 역과 작업만 하면 됩니다. 이뇨제처럼 신장을 강제로 자극하지도 않고 칼륨이나 나트륨 같은 전해질도 없어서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하루 8컵의 물을 1시간에서 2시간 간격으로 나눠서 마시면 신장은 자연스럽게 독소를 걸러내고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면서 신장 기능이 회복되는 거죠. 국제신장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만성신장질환 3기 환자들이 하루 1일의 물을 6개월간 꾸준히 마신 결과 사구체 여과율이 평균 12% 개선되었습니다. 혈중 크레아티닌 수치도 평균 0.4 감소했죠. 기적의 음료 2. 연하게 우린 보리차. 두 번째 기적의 음료는 연하게 우린 보리차입니다. 아까 보리차가 나쁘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잘 들으셨습니다. 핵심은 연하게 우린입니다. 그리고 하루 2에서 3잔 정도로 제한하는 겁니다. 보리차는 카페인이 없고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고 혈액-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과 장 건강에도 기여하죠. 국립농업과학원 연구를 보면 보리는 몸속에서 각종 중금속, 니트로소아민과 같은 유해-발암성 물질을 흡착하여 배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진하게 우리지 말고 물 대신 하루 종일 마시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루 물 섭취의 70%는 맹물로 나머지 30%만 연하게 우린 보리차로 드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보리차의 장점은 살리면서도 신장에 부담은 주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보리차를 진하게 우려 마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기적의 음료 3. 레몬을 띄운 따뜻한 물. 세 번째 기적의 음료는 레몬을 띄운 따뜻한 물입니다. 레몬에는 구연산이 풍부합니다. 이 구연산이 신장에서 놀라운 일을 합니다. 신장 결석의 생성을 막고 이미 생긴 작은 결석을 녹이는 효과가 있죠. 레몬의 구연산은 소변의 pH를 적절하게 유지해주고 칼슘이 결정화되어 결석이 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신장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입니다. 미국 비뇨기과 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하루 레몬 반개 분량의 레몬물을 마신 그룹은 신장 결석 재발률이 무려 54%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핵심은 적당량입니다. 따뜻한 물 한 컵 약 200ml에 레몬 조각 2개에서 3개 정도를 띄워 마시는 겁니다. 하루 2잔에서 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진하게 만들거나 과도하게 마시면 오히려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요. 이 세 가지 음료의 공통점이 뭘까요? 모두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신장 기능을 돕는다는 겁니다. 신장을 강제로 자극하지 않고 신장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방영숙 씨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방 씨에게 이 세 가지 기적의 음료를 처방했습니다. 동시에 신장을 망치는 습관, 즉 옥수수수염차와 결명자차를 물 대신 하루 종일 마시는 습관을 완전히 끊으시도록 지도했습니다. 대신 이렇게 바꾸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맹물 한 잔 약 200ml, 오전 중에 레몬을 띄운 물 한 잔, 점심 식사 후에 연하게 우린 보리차 한 잔, 오후에 따뜻한 맹물 한 잔, 저녁에 연하게 우린 보리차 한 잔, 이렇게 하루 총 1.5L에서 2L의 수분을 규칙적으로 섭취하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맹물이 밍밍하고 어색하다고 하시더군요. 익숙했던 차 맛이 그리워지기도 했지만 투석 직전이라는 현실과 손주들을 더 오래 보고 싶다는 간절함이 그녀를 버티게 했습니다. 온몸에 느껴지는 부기가 서서히 가라앉는 것을 느끼면서 그녀는 매일 아침 가벼운 발걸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밤에 다리에 쥐가 나는 현상이 점차 줄어들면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큰 변화라고 말씀하셨죠. 그녀의 얼굴은 더 이상 절망감으로 물들어 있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창밖을 보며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새로운 생명을 얻은 듯 활기찼습니다. 3주 뒤 방 씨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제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얼굴에 칙칙했던 부기가 말끔히 빠지고 표정은 놀랍도록 밝아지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더더욱 놀라웠습니다. 사구체 여과율이 28에서 35로 올라갔습니다. 3주 만에 무려 7포인트나 오른 겁니다. 혈중 크레아티닌 수치는 3.2에서 2.8로 떨어졌고 칼륨 수치도 6.1에서 5.2로 내려갔습니다. 방 씨는 제 손을 붙잡고 활짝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정말 오랜만에 개운하게 잠에서 깼어요. 다리도 안 붓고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고 살아있다는 게 이렇게 감사한 일인지 몰랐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생기로 가득했고 눈빛은 반짝이었습니다. 6개월 뒤 방 씨의 사구체 여과율은 46까지 올라갔습니다. 만성신장질환 3기로 한 단계나 좋아진 겁니다. 투석을 각오했던 분이 이제는 정상 식사를 하시며 손주들과 행복하게 지내십니다. 그녀는 이제 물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료라고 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가 지금까지 엄청난 정보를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좋아요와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 계신가요? 여기까지만 들어도 정말 큰 도움 되셨을 거예요. 이런 소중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실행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신장을 살리는 완벽한 실행법입니다. 단계별로 정확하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신장을 살리는 완벽한 실행법 6주 플랜. 1단계 첫 1주차 위험한 습관부터 끊으세요. 첫 일주일 동안 신장을 과로시키는 습관을 멈추세요. 옥수수수염차, 결명자차를 물 대신 하루 종일 마시는 습관을 멈추는 겁니다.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한 잔 약 100ml 정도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물처럼 마시는 습관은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보리차도 진하게 우려서 하루 종일 마시는 습관은 멈추세요. 연하게 우려서 하루 2잔에서 3잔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이 첫 일주일이 가장 힘듭니다. 맹물이 밍밍하게 느껴질 수 있고 익숙했던 차 맛이 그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만 버티시면 여러분의 신장은 비로소 숨을 쉬기 시작합니다. 쉬지 않고 일만 하던 신장이 드디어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몸이 붓는 느낌이 줄어들고 소변 색깔이 맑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2단계 2주차부터 4주차 맹물 습관을 만드세요. 이제 2주차부터 4주차까지는 맹물 마시는 습관을 만드는 시기입니다. 아침 기상 직후 따뜻한 맹물 한 잔 약 200ml를 천천히 마십니다. 밤사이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한 상태니까요. 이때 맹물을 마시면 신장이 가장 효율적으로 독소를 배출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잠들어 있던 엔진에 깨끗한 연료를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 동안 그 다음부터는 1시간에서 2시간 간격으로 물을 마십니다. 한 번에 150ml에서 200ml 정도 종이컵 1컵 분량입니다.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마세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신장에 가장 좋습니다. 물의 온도는 미지근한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위장에 부담을 주고 너무 뜨거운 물은 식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요. 40도에서 50도 정도 입에 댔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하루 목표량은 체중 곱하기 30ml입니다. 60kg이면 1.8L, 70kg이면 2.1L죠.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첫 주에는 1L부터 시작해서 매주 200ml씩 늘려가세요. 맹물에 익숙해지는 3주 동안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감이 줄어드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소변의 양이 늘어나고 밤에 잠자리에 들었을 때 몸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3단계 5주차 레몬물을 추가하세요. 이제 신장이 맹물에 완전히 적응했다면 5주차부터 레몬물을 추가하는 겁니다. 하루 2잔에서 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만드는 방법: 따뜻한 물 200ml에 신선한 레몬 조각 2개에서 3개를 띄웁니다. 레몬 반 개 정도의 양이죠.
5분 정도 우려낸 후 레몬 조각을 건져내고 천천히 마십니다. 최적의 타이밍 아침 식사 30분 전에 한 잔, 점심 식사 후 1시간 뒤에 한 잔, 저녁 식사 전 30분에 한 잔, 이렇게 3번 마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 레몬은 반드시 신선한 것을 사용하세요. 시판 레몬즙은 방부제나 당분이 첨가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로 설탕을 넣지 마세요. 설탕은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레몬의 신맛이 너무 강하다면 꿀을 아주 조금, 티스푼 반 정도만 넣으세요. 레몬의 상큼한 향이 입안 가득 퍼지면서 몸속 노폐물이 시원하게 씻겨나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4단계 6주차 연한 보리차로 맛을 더하세요. 6주차부터는 연하게 우린 보리차로 맛을 더합니다. 이제 물 마시는 습관이 완전히 자리 잡았다면 연하게 우린 보리차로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연하게입니다. 끓이는 방법: 물 1L에 볶은 보리 2큰술 정도만 넣으세요. 일반적으로 끓이는 양의 절반입니다. 물이 끓으면 불을 줄이고 5분 정도만 우려냅니다. 색이 연한 황금색 정도면 됩니다. 진한 갈색이 되도록 오래 끓이지 마세요. 섭취 비율 하루 2잔에서 3잔 정도, 전체 수분 섭취의 30% 정도만 보리차로 드시고 나머지 70%는 맹물이나 레몬물로 드세요. 이것이 황금 비율입니다. 최적의 타이밍 보리차는 식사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로 인해 혈당이 올라가는 것을 보리차의 베타글루칸이 조절해주고 기름진 음식으로 인한 콜레스테롤 흡수도 억제해주니까요. 구수한 보리차 향이 입맛을 돋우고 소화를 돕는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효과를 극대화하는 비법. 이제 효과를 극대화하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을 마시는 타이밍부터 중요합니다. 식사 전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가 개선되고 식사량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과식을 막아주는 것이죠. 식사 직후 식사 직후에는 물을 많이 마시지 마세요. 위산이 희석되어 소화에 방해가 됩니다. 식사 후 1시간 뒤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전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물을 많이 마시지 마세요. 밤중에 화장실을 자주 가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신장도 밤새 쉬지 못하게 됩니다. 저녁 8시 이후에는 물 섭취를 줄이세요. 운동 전후 운동 전후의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운동 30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땀으로 인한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운동 후에는 즉시 물을 마시지 말고 10분 정도 휴식을 취한 후 천천히 마시세요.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소변 색깔 확인. 소변 색깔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것이 가장 정확한 지표입니다. 소변이 투명하거나 아주 연한 노란색이면 적당한 수분 섭취 상태입니다. 진한 노란색이나 갈색이면 수분이 부족한 것이니 물을 더 마셔야 합니다. 하지만 물처럼 완전히 투명하다면 과다 섭취일 수 있으니 조금 줄이세요. 여러분의 소변이 몸의 건강 상태를 말해주는 중요한 신호등이 되어줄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내용과 관련하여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신장과 다른 장기들의 연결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신장이 망가지면 단순히 소변 배출에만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신장의 기능 저하는 연쇄적인 문제를 일으킵니다. 예를 들어 신장은 혈압 조절 호르몬인 레닌을 분비하고 적혈구 생성에 필요한 에리트로포이에틴을 만들어냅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두 가지 호르몬 분비에 모두 문제가 생깁니다. 방영숙 씨의 사례에서도 보셨듯이 혈압이 급격히 높아지고 빈혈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입니다. 혈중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의 전기적 신호에 문제가 생겨 심장마비의 위험까지 커지게 되죠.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과 독소를 걸러내는 필터 역할뿐만 아니라 전신순환과 호르몬 균형을 책임지는 총괄 관리자 역할도 수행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만성적인 두통이나 어지러움, 손발 저림을 겪고 계신 분이 있나요? 이러한 증상들이 단순히 혈액순환 문제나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지만 신장 기능 저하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소변의 거품이 많아지거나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거나 피부가 가려워지는 것도 신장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피부가 가렵고 건조해지는 것은 신장이 독소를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몸이 피부를 통해 독소를 내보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피부로 숨을 쉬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작은 신호들을 무시하고 방치하면 신장은 더욱 빠르게 망가집니다. 마치 고장난 필터에 계속해서 더러운 물을 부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물 마시는 습관입니다. 맹물은 신장을 깨끗하게 씻어내는 가장 순수한 용액입니다. 불순물이 없는 맹물이 신장 필터를 통과하면서 쌓여있던 노폐물과 독소들을 부드럽게 밀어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신장세포들이 다시 활력을 찾게 돕습니다. 마치 낡고 지친 공장에 깨끗한 물을 흘려보내 재정비 시간을 주는 것과 같죠. 2024년 5월 대구에 사시는 정순옥 씨, 당시 71세셨습니다. 30년간 결명자차를 물처럼 드시며 눈 건강을 지켜오셨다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사구체 여과율 30, 만성 신장질환 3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녀는 늘 침침했던 눈이 오히려 더 건조하고 뻑뻑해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죠. 밤에는 시도 때도 없이 다리가 저리고 아침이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웠다고 합니다. 제가 정 씨에게 이 6단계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결명자차를 완전히 끊으신 건 아닙니다. 하루 한 잔 아침 식사 후에만 드시도록 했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맹물과 레몬물 그리고 연한 보리차로 바꾸셨습니다. 3개월 후 정 씨의 사구체 여과율은 30에서 41로 올라갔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는 2.9에서 2.3으로 떨어졌습니다. 6개월 후에는 사구체 여과율 48, 크레아티닌 2.0까지 개선되었습니다. 정 씨는 진료실에서 환하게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30년 동안 눈 건강 지킨다고 마신 차가 신장을 망치고 있었다니 정말 충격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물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료라는 걸 알았습니다. 매일 아침 깨끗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 줄 몰랐네요. 그녀의 얼굴에는 깊은 만족감과 감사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제 제 개인적인 경험을 나누겠습니다.
사실 저도 과거에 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40대 시절 의사라는 직업에도 불구하고 제 건강관리는 엉망이었습니다. 너무 바쁜 나머지 물 마실 시간조차 없었고 대신 보리차를 진하게 끓여 하루 종일 마셨습니다. 환자분들 진료하면서 수술하면서 연구하면서 시간 날 때마다 진한 보리차를 벌컥벌컥 마셨죠. 구수한 보리차 향이 좋았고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충격적인 결과를 받았습니다. 사구체여과율 68, 제 나이 또래 평균인 95에 한참 못 미치는 수치였습니다. 순간 머리가 띵하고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강조하던 그 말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비로소 깨달았죠. 저는 즉시 실천에 옮겼습니다. 진하게 우린 보리차를 완전히 끊었습니다. 대신 따뜻한 맹물을 하루 8잔 정확히 시간을 정해서 마셨습니다. 레몬물을 하루 2잔 추가했고 연하게 우린 보리차는 하루 2잔으로 제한했습니다. 처음에는 맹물이 영 심심했지만 건강을 되찾아야 한다는 일념으로 꾸준히 마셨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평소 느껴지던 묵직한 피로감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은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는데 계속 정상 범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경험이 제게 얼마나 큰 교훈이었는지 모릅니다. 의사가 되어 환자들을 치료하면서도 정작 제 건강은 망치고 있었다는 사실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이 경험 덕분에 저는 환자분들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더 진심으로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핵심 포인트 세 줄 요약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믿던 옥수수수염차, 결명자차, 심지어 진한 보리차도 과도하게 마시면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기적의 음료는 바로 따뜻한 맹물, 연하게 우린 보리차, 레몬을 띄운 따뜻한 물입니다. 이 음료들을 올바른 방법과 적정량으로 꾸준히 마시면 신장 기능이 회복되고 활기찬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물 한 잔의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지금 바로 냉장고에 있는 건강에 좋다는 차들을 점검하고 맹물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더 깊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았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결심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물 대신 차 마시는 습관을 바꾸겠습니다. 이런 작은 다짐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하셨다면 옆에 종 모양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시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이 귀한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인생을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